야, 좋다 좋아. 아, 날씨 봐라.
아, 대표님 너무 좋은데요? 예? 아니, 워크샵을 진작 이런 데로 왔었어야 돼요. 예?
그러니까 우리 직원들이 또 이렇게 또 보고 싶다 그러니까 내가 여기로 잡았지.
아, 그러니까요. 아, 저 직원들 노는 거 보십시오. 아유, 다쳐! 다쳐! 아이, 참나. 아, 대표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도 애들 좀 스트레스 많이 받았을 텐데.
아니 자네도 직원들하고 좀 가서 같이 놀지 왜 여기 계속 있는 거요?
아이, 아닙니다. 저는 대표님 옆에 있어야죠.
에이, 이 사람아 진짜.
<laughs> 아이, 아닙니다.
놀 땐 좀 놀아.
저는 대표님 옆에 있는 게 쉬는 겁니다.
아이씨, 아부 같은데?
아이, 아니에요. 정말 진심입니다. 진심.
아, 알았어 알았어.
<laughs> 예. 대표님, 저희 그 미국 바이럴 건 있지 않습니까? 그거 제가 미팅을 좀 해봤는데요.
이 사람아, 일 얘기는 이게 휴가까지 왔는데 여기서 이렇게 하지 말고 회사 가서 해.
아이, 그래도 대표님한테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오늘 같은 날은 좀 편안하게 좀 놀아도 괜찮으니까 일 얘기는 회사 가서 해. 알았지?
아, 대표님, 그럼 대표님도 좀 나가서 좀 노시죠?
아이씨, 나는 이거 어렸을 때가 다 놀아봐서 이거 별 재미도 없어.
아이, 그래도 대표님처럼 돈도 많으시고 모든 걸 다 이루지 않았습니까? 가셔가지고 좀 이럴 때 좀 즐기고 직원들하고 노는 거죠.
에이, 돈 많아봐야 다 필요 없어. 그 어렸을 때 우리 막 딱지치기 하고, 어?
아, 예, 가위바위보해서.
그 막 딱밤 때리기 하고 비석치기.
예, 예.
돈 없을 때 그렇게 노는 게 더 재밌었단 말이야.
맞아요. 그런 거 참 옛날엔 진짜 뭔 재미로 그렇게 했는지 몰라요. 그죠?
그때는 그냥 재밌었어. 막 밤새도록 하고 싶고.
<laughs> 참나. 맞아요, 맞아요.
말 나온 김에 나랑 딱밤 때리기 한번 할까?
아유, 대표님. 아유, 제가 어떻게 대표님을
아이, 괜찮아. 그 재미로 하는 건데 딱밤 때리기 은근히 재밌다니까.
아니, 아무리 그래도 제가 어떻게 대표.
어? 아이, 괜찮아. 게임이잖아. 한번 해보자.
아이, 참, 이거 가볍게, 예.
재미로 하는 거니까 그 뭐 이렇게 대표랑 직원 이런 거 말고.
예, 재미로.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예, 예.
야, 신난다 이거. 가이!
잠시만, 예.
간다.
됐습니다.
가위바위보!
제가 할게요, 제가.
아, 알았어 알았어.
가위가위보!
아!
아!
아이.
아, 대표님.
<laughs>
아. 아, 죄송합니다.
아이, 게임인데 뭐 어때?
아, 예, 진짜 때리겠습니다.
딱밤 때리기인데 뭐. 아, 잠깐, 그래, 그래. 음?
좀, 아니, 아, 예, 다쳐서, 예.
자네 각을 잘 잡네. 편안하게 때려. 아우! 야. 자네,
죄송합니다. 제가 좀, 이게 좀 세요.
잠깐만. 아니, 체구와 다르게 이게 힘이 있네.
아, 예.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아, 예.
아, 그래.
<laughs> 천천히 놀아.
하.
다쳐.
한 번 더 할까?
아유, 왜 대표님.
아이, 한 번 더 해. 아, 재밌어서 그래.
아, 그만하시죠. 이제.
아이, 남자가 3, 4판은 해야지. 한 판.
알겠습니다. 예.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대표님, 100억 자산가십니다.
김 실장 잠깐만. 이게 보인다. 오케이. 오케이.
예.
자네가 할 건가?
예, 제가 할게요.
알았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죄송합니다.
아, 김 가위바위보 잘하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이걸 어떻게 그냥 그만할까요?
아니야. 게임인데.
죄송합니다, 그러면. 네, 아.
아니, 굳이 이걸 계속 걷어야 되나?
다치시니까.
아니.
아니요. 좀 숙이지 말고 좀 이렇게 들어주세요.
아니.
왜 고개를 자꾸 숙여요?
아니, 저 숙여지네.
잠시만요. 아니, 코를, 다쳐요, 이렇게 하면.
아니.
아니, 이게 가리면 다친다니까.
이마만 때릴 거잖아.
다친다니까.
이마만 때릴 거잖아.
아니, 그러니까 다친다고요.
알았어.
들으라니까요.
아, 잠깐만.
아니, 들으세요, 대표님. 대표님, 이렇게 들으세요.
아, 잠깐. 아니,
아니, 그러니까 게임이잖아요, 게임.
아니, 게임 안 한다. 딱밤 이거 아닌가?
저희 동네에서는 이렇게 때렸어요.
나는 이렇게 했는데.
어디 지역이 어디신데요?
포항.
포항 밑에 저 서울 사람이에요. 서울.
알았어.
서울 맞춰서 가야죠.
알았어.
아니, 고개 돌리면 다친다니까요. 갑니다. 아! 아, 대표님. 아, 너무 재밌네요, 대표님.
자네도 근데 이제 결혼할 때 됐잖아.
아, 아닙니다. 뭔 제가 무슨 결혼입니까?
에이, 사람 나이도 있는데 번듯한 직장도 있고.
대표님, 저는 회사와 결혼했습니다.
아이, 사람 진짜.
<laughs>
자네가 있어서 너무 든든해.
아이, 감사합니다.
근데 아까 전에 그 바이럴 건 좀 다시 이야기해봐.
예, 그 미국 바이럴 건에서 대표님이 뭐 말씀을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그 미국 바이럴, 미국에는 그런, 예.
김 실장, 김 실장, 어딜 봐.
아니, 바이럴 얘기.
아니, 그러니까 바이럴 얘기를 해야 되는데 왜
아닙니다. 저 바이럴 거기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방금 지나간 여자 본 것 같은데.
아이, 말도 안 되는. 저는 여자에 관심 없습니다.
내가 착각한 거지?
예, 아이, 그럼요. 저는 여자를 돌로 보는 사람입니다.
아, 알았어, 알았어. 그럼 이제 바이럴 건 또 어느 정도 마무리 됐으니까 딱방 한 판 더 가세.
네네네. 아, 왜 그러세요, 대표님.
아니, 3 세 판이잖아.
아, 진짜. 아니, 대표님 100억 자산 가세요. 지금 딱밤이.
아니, 아니, 재미잖아. 나 너무 재밌어서 그래.
아, 그렇게 굳이 저를 때리셔야 되겠어요?
아니, 때린 게 아니라 게임이니까. 내가 무슨 지금 낙이 있겠나.
알겠습니다. 진짜 마지막입니다.
오케이.
뭐 보여요? 그렇게 하면? 그거?
이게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아까 잘못 본 것 같아서.
다 지셨는데 그렇게 해놓고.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됐어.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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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아싸! 아싸!
아이씨.
아, 지금 대표님 씨발이라고 하셨어요?
아니, 아니야.
아, 지금 씨발 하신 것 같은데 대표님.
아니야. 씨바.
예?
씨바.
씨바? 그러니까 씨바.
바다가 영어로 sea잖아.
아까 봐라.
봐라, sea, 바.
아, 씨바.
C 바.
씨발. 아, 왜 일어났어?
아, 때려야 돼서.
아, 그렇지. <laughs> 어.
게임은 게임이니까. 아, 대표님 앞머리를 좀 자르셔야 되겠다.
아니, 이게.
이렇게 좀 잡고 계실래요? 이렇게? 아니, 이렇게 좀 잡고 계세요.
아니, 이거.
예.
아, 잠깐만, 도움 닫기를 왜 하지?
아, 예. 그냥 서서, 예, 서서.
왜 도움 닫기를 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알았어, 알았어.
옛날 학창시절 느낌이 너무 나가지고.
<laughs> 아, 그래. 아, 신나, 나 지금. 잠깐만.
고개를 좀 올려주세요, 고개를.
어. 아니, 같은 데 때리지 말고, 이렇게. 어.
아, 손 내리라니까요, 손.
아니, 코를, 실리콘이야.
아, 한 거예요?
그걸 왜 눌러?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
모양 잡아드릴게요.
어.
아우, 씨.
아! 아, 씨발. 아!
대표님.
자네 그 보고서 그 얼마간 쓴 거지?
예, 예. 그건 2달 정도 써가지고 보내드린 겁니다.
개판이야.
보고서가요?
어.
분명히 그때 좋으시다고 얘기하셨어요.
아니야, 아니야. 다시 보니까 형편없어. 다 있어. 그냥 다 있어야 돼.
보고서를요? 그러면은 제가 여기서 올라가는 대로 보고서 다시 해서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따가 숙소 올라가면 바로 해서 내일까지 아침에 제출해.
워크샵 와서
아니, 뭐 워크숍. 자네 어차피 뭐 회사랑 결혼했다지 않았나. 어. 딱방 한 판만 하자.
또 해요?
아, 그 한 판만. 재밌어서 그래.
지금 4판을 했어요, 4판을.
아니, 그러니까. 자네 언제부터 이렇게 말대꾸가 많았지?
아니, 아니.
그냥 딱방 한 판 기분 좋게 하면 되지.
화나신 거 아니죠?
에이, 아니야, 아니야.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딱밤 하고 올라가서 보고서 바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위바위보! 아이!
싹!
아니, 자네 보자기만 내다가 갑자기 묵을래.
아, 예. 자, 일단 잠시만요.
아니, 옷을 왜 벗어?
자.
아니, 그 보고서 말인데, 보고서 괜찮더라.
예, 예. 아, 그래요?
어.
다시 써오겠습니다.
아니, 그 안 써도 될 것 같아.
아니, 아니에요. 아니, 쓸게요.
아니, 그거, 아니, 안 써도 돼.
아니, 쓸게요, 쓸게요.
아니, 아니야.
아니, 쓴다니까요.
괜찮았다니까.
아니, 제대로 돼요. 잠깐만.
아니, 괜찮았어.
여기 좀 잡아주실래요? 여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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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았다고.
보고서 쓸게요. 아니, 보고서 쓸게요. 아니, 잠깐만 계세요.
김 실장, 김 실장.
아니, 그러니까 게임은 게임이잖아요.
아니, 보고서
제가 정확한 사람이라 그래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괜찮았어. 아니, 김 실장.
자, 자세!
아유!
아, 보고서 안 써도 되겠습니까?
개판이야, 보고서가. 내가 살면서 받아본 보고서 중에서 최악이야. 쓰레기야.
알겠습니다.
꼭 해서 아침 7시까지 꼭 제출해.
알겠습니다.
어?
한 번 더 할까요?
그럴까?
예. 자, 한 번 더 하시죠.
보고서는 꼭 써.
예, 알겠습니다.
어?
예, 쓸게요. 쓸게요.
내가 꼭 진짜 너 한 대 때린다.
예?
아니야, 아니야.
예.
속마음인데. 어.
제가 요번에 이기잖아요?
어.
예, 관두겠습니다, 회사. 갈게요. 가위! 바위! 구독!
구독자 없다고!
진짜 조용히 해라, 진짜. 좋아요!
싫어요. 안 나오면 씨, 본전이겠다.
아, 진짜 티키타카 안 맞아서 못해먹겠네, 진짜.
때려쳐, 이씨!